그게 보니까 멤버들마다 있어요.
그 멤버들만의 스타일을 한번
일단 설명을 대충 해볼게요.
일단 설명해 봅시다.
제가 대충 따라할 수 있는 사람. 자, 태양. 일단 굉장히 과해요. 항상 굉장히 과하게 하기 때문에 그냥 과하게 하면 돼요.
네. 어떻게 하나요?
다 보여드릴 거예요. 한 명씩 일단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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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일단 유태양 군부터 시작할게요.
과하게 갑니다. 태양 씨.
SF9 태양 씨,
그리고 Beautiful Day Beautiful Life 재윤 씨잖아요.
재윤 씨.
재윤 씨. 그 정말 가사를 무슨 정말 딱딱한 껌 씹듯이 쫀득쫀득하게
가사를 약간
이런 발성.
곱씹어 부르는 스타일이군요.
맞아요. 이게 있어요.
그 약간 그 뭐랄까 가슴을 울리는 그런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그런 느낌. 그리고 로운 씨. 일단 잘생기게 불러요, 노래를 되게.
로운. 오, 그건 어떻게 부르는 거야?
가식이죠, 약간. 굉장히 막 잘생기게 부르려고요, 자꾸.
Garsick이 Garsick.
맞아요.
Garsick.
그리고 다음 누구죠, 이제?
다음 전디?
아, 어딘가 달라진. 아, 제가 봤을 때 형은 좀 못 따라해요.
오.
형은 정말 무색 무치기 때문에 따라하기가 좀 힘들어요.
무색 묻히면은 매력이 없다는 건데.
한번 해볼게요. 자, 일단 느낌이.
아, 좀 끊기나요, 여러분? 자, 일단은 태양 씨부터.
자.
소리가 잘 안 들려요.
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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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. Your destiny. 너를 본 순간 모든 게 매직 히스토리.
오, 비슷해. 오, 비슷해, 비슷해.
그냥 녹여버렸어.
Your destiny. 너를 본 순간 모든 게 매직 히스토리. 그냥 녹여버렸어.
그 다음 이제 재윤 씨죠.
재윤 씨, 오, 비슷해. 태양 씨 되게 비슷해요.
재윤 씨 갑니다.
비슷해. 자, 이제 재윤 씨 갑니다, 여러분.
<clears throat> Beautiful day, beautiful life. 세상이 물들어. 눈을 감고 눈을 떠도 네 모습 떠올라. <laughs> 이런 느낌 뭔지 아시죠?
아, 그 마지막 그 바이브레이션이 살아있네.
그치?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약간 그리고 로운 씨.
오케이. 로운이, 로운이.
로운 씨는 아, 근데 여기 너무 시끄러우게 하면 안 되니까
그치, 그치. 적당히 부르면 돼요.
그 인중을 되게 많이 써요. 보면은 딱 여기서 얼굴 Hey babe 널 이렇게 이렇게 잠들던 감정들 흔들어. 그리고 인성이 형은 제가 모션으로 할 수 있어요. 모션. 인성이 형은 1집 때부터 똑같아요.
어때?
되게 많죠. 조잡하죠. 인성 씨. 일단 제가 뭐가 굉장히 많아요. 항상 갑니다. 나와서 좋아하세요.
<laughs> 아, 이거 내 트레이드 마크란 말이야.
이러고 갑니다. 이러고 가고
That's right. 어딘가 달라진 나 넘어가 버렸나 복잡한 네 기분 위험한
일단 이제 휘영 씨.
휘영 씨는 어때? 랩할 때.
휘영 씨는 일단 발음이 엄청 뭉개져요.
아, 약간 발음이 조금 뭉개는 발음이구나.
네. 약간 휘영 씨 같은 경우에는 일단 나중에 또 부르릉에서 휘영 씨 여기서 별로 보여드릴 게 없기 때문에 비주, 네, 뭐 퍼포먼스로 가기 때문에 찬희 씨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아. 아, 왜냐면 여기는 그냥 jealous 이거. 예, 예, 예.
찬희 씨는 일단 굉장히 먹어요, 발음을. 이 정도로 뭐 배고픈가 싶을 정도로 가사를 그냥 먹기 때문에
음, 그 진짜 배고파서 가사까지 먹네요.
그러니까 베이비 거기서 질러서잖아요. 찬희 씨 파트 갑니다. 엄청 먹어요.
Jealous 노래 좋다.
갑니다. 여기 휘영 씨죠? 이 나옵니다.
오케이.
찬희 씨. 자,
<laughs> 아, 비슷해.
이런 느낌. 좀 더 걸어서 질러.
<laughs> 아, 비슷해, 비슷해.
약간 이런 느낌이죠.
비슷해.
그리고 약간 또 누가 있죠? 아, 영빈 씨도 있네요.
영빈 씨 그 주호랑 붙어서 나온 랩 파트, 브릿지 파트.
맞아요.
아, 여기.
너무 아름답잖아. 약간 이런 느낌. 이런 느낌 뭔지 아시죠?
영빈 씨는 그 여러분 제가 따라할 수 있거든요. 불호령이 알죠?
아, 네네네.
그 영빈 씨 불호령 파트 랩 제가 잘하거든요.
니칸이 거기요.
아, 그
아, 좋아, 좋아요.
차렷 열중쉬어 눈 감고 마셔.
<laughs> 이건 다 웃긴데.
<laughs>
그리고 또 있어요. 그 재윤 씨 파트 여긴 더 잘 따라할 수 있어요.
오, 여기.
초조함에 가득한 내 시선을 묶인 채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자, 갑니다.
저 주호 따라할 수 있어요, 이거.
오케이, 오케이. 보여주세요.
나온다. 아, 이거, 아, 어.
아, 저부터요. 갑니다.
저 주호 브릿지 랩 파트 똑같이 따라합니다.
초조함에 가득한 내 시선을 묶인 채 불안해져 다른 건 다 내겐 의미 없어.
<laughs> 의미 없어.
약간 이런 느낌.
그 재윤 씨는 그 끝 발음이랑 그게 살아있네요.
맞아요. 야, 맞아요. 여러분 공감하세요?
여러분, 근데 여러분 지금 되게 똑같다고.
아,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주호 씨는 또 인성 씨가 잘 따라할 수 있어요?
그 브릿지 파트 제가 해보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제가 주호 씨에서 영빈 씨로 넘어갈 때 제가 하겠습니다. 영빈 씨 갑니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제가 주호 해볼게요. 공감, 공감. 자, 흔들린 내 우주 헷갈려 is it true?
기분이 계속 up and down like a roller coaster ride.
내 우주 헷갈려 Is it true? 기분이 계속 up and down like a roller coaster ride.
인성 씨 여기 모션 가겠습니다.
아, 어디 어디?
여기 절대 날.
아, 아, 다시 해봐요.
엄청 이런 느낌 아니에요?
다시 해봐.
약간 엄청 크게 하던데.
다시 입 한 다시 벌려봐요.
아이, 저기요! 그런 거 하지 마세요. 그리고 그 제가 말씀드린 이제 부르릉에서 휘영 씨 파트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러분 이제 휘영 씨 파트 부르릉에서 해볼게요.
일단 엄청 약간 뭐 뭔가 본인이 있어 보이는 척을 해요. 휘영 씨는 굉장히 뭔가 뭐, 쟤 뭐가 있나 보다 했는데 까보면 별게 없는 그런 느낌 약간.
아,
제가
이게 그냥 디스 아닌가요?
아니요.
<laughs> 그냥 디스.
I'm a chillin' babe. 난 믿어 시간 넘었지. 내가 꿈꿔왔던 모든 건 별거 아닌 paradise. 이렇게 빠져요. 빠질 때도. <laughs> 그 제가
네가 꿈꿔왔던 모든 말이 별거 아닌 paradise. Hey, for me like that.
이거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 휘영 씨가 빠질 때 제가 보여드릴게요.
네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여러분 휘영 씨 팬분들 휘영 씨 따라해볼게요. 전체 전신샷 잡아주세요. 전신샷 딱 하고 뭐지? 뭐죠? 아니 <laughs> 잠깐만.
아니 안무를
제가 제대로 해볼게요.
아니 안무를 몰라요.
자, 갑니다, 갑니다.
모르죠.
자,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됐다, 나온다.
질러 칙칙 할 때
<laughs>
이렇게 빠져요, 형. 빠질 때 그래서 엄청 뭐라 해줬거든요. 제대로 멋있게 빠지라고.
네.
이렇게 빠져요. 그러니까 누가 뒤에 뭐 하고 찬이가 뭐 이렇게 하면은 휘영 씨는 눈 감고 딱 하고 직캠 보세요.
펭귄 같아요. 하면?
진짜 진짜 제가 이거 놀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보세요.
아니 근데 재밌어요 진짜로.
진짜 여러분 꼭 한번 봐보세요.
아,
직캠 꼭 봐보세요. 진짜 멋있는 거 할 테니까 이 앵글로 잡아주세요.
오케이 오케이. 지금 다원이가 또 멋있는 거 한대요. 아, 휘영이 따라하는 거예요?
네.
아, 이제 휘영이 파트 나오죠? <laughs>
아! 갑니다.
이제 나오죠? You never escape me, right?
Never can me right. 이런 느낌. 그리고 인성 씨까지 해볼게요.
내 파트까지? 아, 아니 그때 됐어?
이런 느낌.
에이 에이 <laughs> 아이.
인성 씨까지. 아이, 진짜 그런 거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고요. 하지 마세요. 진짜 휘영 씨 그거 꼭 한번 봐보세요, 여러분 직캠.
아,
휘영 씨가 이거 보면 부들부들 하겠지만
휘영이가 또 와갖고 아, 형 그거 왜 따라했어요?
그래도 어차피 방문은 지금 잠겨 있으니까 뭐 자기가 뭐 지가 어쩌겠습니까?
맞아.